기대와 달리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면 누구나 병에 걸립니다. 그중 어떤 병은 평생 관리를 하며 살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시신경이 점점 손상되는 병인 녹내장도 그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녹내장이 있어도 잘 관리하며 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시력을 잃는 것, 상상만 해도 겁이 나시죠? 녹내장은 젊을 때도 발생할 수 있지만 중장년기 이상에서 주로 발생해 특징적인 패턴의 시신경 손상이 지속적으로 진행하는 병으로 시야결손을 유발하고 방치할 경우 실명에 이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완치가 불가능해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시는데요. 하지만 녹내장을 일찍 발견해 잘 관리하면 평생 실명하지 않고 살아갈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실제로 제게 오시는 녹내장 환자분들 중 상당수가 십수년 동안 시력을 잘 유지하고 계십니다. 녹내장을 관리하려면 우선 병의 원인을 알아야겠죠. 녹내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안압입니다. 눈에 있는 방수라는 물이 원래는 섬유주라는 곳으로 흡수가 돼야 하는데 섬유주가 해부학적으로 막히는 상황이 발생하거나 섬유주 조직에 어떤 이상이 생기면서 흡수가 잘 되지 않는 경우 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안압이 높으면 무조건 녹내장이 생긴다고 오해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똑같이 안압이 높아도 어떤 분은 이를 견딜 수 있는 시신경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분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어떤 분들은 안압이 조금만 높아도 녹내장이 생길 수도 있고 심지어 안압이 정상이라도 녹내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를 정상 안압 녹내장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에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시도 녹내장의 위험을 약 1.5배에서 3배가량 높입니다. 근시 안에서 안구가 길게 팽창하면서 시신경도 함께 당겨지고 구조적으로 취약해져서 녹내장이 잘 생기는 것이지요. 너무 높거나 너무 낮은 혈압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시신경 혈류 공급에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각막 두께가 얇은 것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각막이 얇다는 것은 단순히 각막 구조의 문제를 뜻하는 게 아닌 안구 전체 조직, 특히 시신경 부위의 생체 역학적 취약성과 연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각막이 얇으면 안압이 실제보다 낮게 측정되기 때문에 안압이 높아도 이를 놓칠 수 있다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녹내장이 생기면 처음에는 인지하지 못하는 곳에 흐릿하게 덜 보이는 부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환자가 증상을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병이 진행함에 따라 흐릿하게 보이는 부분이 확산됩니다. 말기가 되면 전체적으로 뿌옇게 안개 낀 느낌을 받게 되고 더 나아가 시야 전체가 보이지 않는 상태, 즉 실명에 이르게 됩니다. 병원에 와서 검사를 받으시면 위에 보시는 것처럼 결과지를 통해 시야의 어느 부위에 문제가 생겼는지, 얼마나 병이 진행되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검사로 절대적인 시야 결손 수치를 확인할 수는 있지만 환자분이 느끼는 불편감을 정확히 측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중심부에 시야 결손이 많은 환자분일수록 결손 정도가 덜해도 더 큰 불편감을 느끼시고, 반대로 주변부에 시야 결손이 많은 분들은 결손 범위가 커도 인지를 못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기로 진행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환자분마다 다릅니다만 몇 가지 요인이 병을 더 빨리 진행하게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안압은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만약 안압이 낮다면 대체로 병은 천천히 진행하는 편입니다. 안압은 낮은데 근시가 있는 중장년 이상이시라면 병이 더 이상 진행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시 때문에 생긴 녹내장은 안구가 점점 커지면서 나빠지는데요. 중장년 정도가 되면 이미 안구의 성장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나빠질 여지가 적은 것이죠. 녹내장의 증상을 알았으니 시야가 가려지거나 흐릿해질 때쯤 병원을 찾아 치료를 받기 시작하면 되겠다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이는 큰 오산입니다. 증상이 느껴져 일상생활의 불편감을 겪을 무렵에 병원을 찾으시면 이미 실명의 위험이 높은 말기에 가까운 상태일 확률이 크기 때문입니다. 말기에 병원에 오실 경우 치료를 열심히 해도 실명에 이르게 될 가능성이 비교적 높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최대한 빨리 가급적 증상이 생기기 전에 발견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증상이 생기기 전에 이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바로 정기적인 안과 검진입니다. 건강검진 시 시행되는 안저검사만 받으셔도 녹내장뿐만 아니라 당뇨 망막병증, 황반변성 등 실명의 원인이 되는 질환들의 발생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40세 이상이시고 녹내장 가족력이나 근시가 있거나 고혈압 또는 저혈압이 있다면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1년에 한 번씩 꼭 안저검사를 받으실 것을 권합니다. 앞서 녹내장은 완치가 불가능한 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그저 손을 놓고 있을 수밖에 없는 병은 더더욱 아닙니다. 안압을 낮춰서 병의 진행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초기에 발견해서 잘 치료를 받으시면 평생 시력 저하 증상을 거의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안압을 낮춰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 정상안압 녹내장 환자분들께서는 안압이 정상인데 왜 안압을 낮춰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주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안압 수치의 정상이라는 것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개개인마다 시신경이 견딜 수 있는 적정 수준의 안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평균적으로 봤을 땐 정상 안압이어도 나한테 정상 수준의 안압이 아니라면 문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정상 안압 녹내장 환자에서조차 안압을 낮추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안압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은 안약을 매일 한 번에서 두 번 점안하는 것입니다. 안약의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작용 방식에 따라 분류해보자면 알파 작용제, 베타 차단제, 프로스타글란딘 유사체, 탄산탈수효소 억제제, Rho kinase 억제제 등인데요. 대표적인 부작용은 충혈, 따가움, 가려움, 눈꺼풀 색소 침착, 속눈썹 길어짐 등이 있고 부정맥, 천식 증상 악화와 같은 전신 부작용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령 부작용이 나타나더라도 국소 부작용은 약을 중단하거나 변경하면 사라집니다. 전신 부작용은 매우 드물게 나타나고 대개는 안약 처방 전에 환자분의 기저질환을 확인하고 처방해드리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기존에 부정맥 혹은 천식을 앓고 계셨다면 담당 의사에게 이 사실을 꼭 얘기해 주셔야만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 없이 약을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 투약 초기에는 여러 가지 약제를 써보면서 본인에게 잘 맞는 약을 찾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본인에게 잘 맞는 약을 찾았다면 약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첫 번째, 사용 횟수와 용량을 정확하게 지켜주십시오. 특히 병을 더 잘 관리하고 싶은 마음에 정해진 횟수와 용량을 초과해서 투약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하지만 약을 많이 넣는다고 해서 안압이 더 많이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때문에 의사가 정해드린 만큼만 투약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약을 잘 넣다가도 간혹 내가 약을 넣었는지 넣지 않았는지 헷갈릴 때가 있으시죠? 이럴 땐 1일 1회 점안하는 약이라면 생각난 즉시 약을 넣고 다음 날부터 투약 시간에 맞추어 넣어 주십시오. 1일 2회 이상 점안하는 약일 땐 다음 투약 시간이 2시간 이상 남아있다면 즉시 투약하고 그 다음 투약 시간을 늦춰 조정하십시오. 2시간 미만으로 남아있다면 다음 투약 시간에 약을 투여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매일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점안하십시오. 그래야 가장 효과적이면서 안전하게 약이 작용할 수 있고 약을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헷갈리는 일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용 전에 깨끗하게 손을 씻어 주십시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네 번째, 아래 눈꺼풀을 아래로 당겨서 벌어진 공간에 점안하십시오. 여기가 각막을 직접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약물이 가장 잘 머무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점안 후 눈을 깜빡이지 마시고 잠시 살짝 감고 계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섯 번째, 다른 안약과 함께 사용할 경우 5분 이상 간격을 두고 점안하십시오. 녹내장 환자분들 중 약을 2개 이상 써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다음 약을 너무 빨리 투약하시면 먼저 투약한 약이 흡수되기도 전에 씻겨 내려갈 수 있고 두 약물이 상호작용을 일으켜 점성이 변하거나 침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일회용 제제를 사용하신다면 처음 한 방울은 버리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약을 개봉하며 생긴 미세 플라스틱이 캡슐 끝부분에 묻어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녹내장 약은 평생 쓰셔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녹내장에 걸렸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시면 두려운 마음에 약을 용법에 맞춰 잘 쓰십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딱히 증상도 없고 약을 넣는 게 귀찮아지는 때가 오면 임의로 약을 중단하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하지만 이는 실명의 위험을 높이는 위험한 행동입니다. 실제로 관련 연구를 보면 약을 빠뜨린 환자분들은 약을 한 번도 빠뜨리지 않은 환자분들에 비해 약을 빠뜨린 정도와 비례해 녹내장이 더 많이 진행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압을 낮추기 위한 경구약이나 주사제가 있지만 부작용이 심하여 대개 급성기 외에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약물 치료를 잘 받으시는 것만으로도 대부분은 녹내장의 진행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안압을 낮추기 위해 약물 외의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레이저 치료와 수술입니다. 레이저 치료는 눈에 방수가 빠져나가는 길목인 섬유주라는 조직이 방수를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입니다. 녹내장 환자는 섬유주 조직의 저항이 증가된 상태인데 이곳의 세포를 레이저로 자극해서 방수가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합니다. 녹내장 수술은 방수가 빠져나가는 통로를 새로 만들어주는 치료입니다. 한 번의 수술로 효과적으로 안압을 낮출 수도 있지만 통로가 막히는 경우가 흔하여 두 번 이상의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수술을 받았다고 해도 녹내장이 완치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수술 후에도 대부분의 녹내장 환자분들은 안약을 계속 사용하셔야 합니다. 녹내장이 생기기 전처럼 잘 보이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미 죽은 시신경은 되살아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수술 직후에는 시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수주 혹은 수개월 이내에 대부분 회복이 되며 장기적인 예후를 관찰했을 때 수술을 받는 것이 받지 않는 것보다 훨씬 시력을 보존하는 데는 도움이 된다는 것이 여러 연구 결과들을 통해 잘 밝혀져 있습니다. 수술을 미루고 미루시다 시신경이 너무 많이 손상됐다면 의료진도 수술을 권할 수 없기 때문에 설령 환자분께서 기대하는 만큼의 효과는 없을지라도 의사가 수술을 권한다면 적절한 시점에 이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녹내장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은 불안한 마음에 안압 수치의 미세한 변화를 매우 민감하게 받아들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압은 언제 재느냐에 따라 그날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달라집니다. 안압이 조금 오르고 내리는 것만으로는 녹내장 진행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니 마음을 편하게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세한 수치 변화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이것으로 인해 오히려 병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처방한 약을 잘 투여하고 계신다면 녹내장에 대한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일상을 충만하게 살아가시는 편이 병 관리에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약물 치료나 레이저 치료, 수술 외에 생활 습관 관리가 녹내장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묻는 환자분들이 많으십니다. 특히 각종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 특정 음식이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데요. 확실히 효과가 입증된 성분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도움이 될 가능성을 소규모 연구로나마 보인 것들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필수 지방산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필수 지방산은 등푸른 생선, 갑각류, 들깨, 호박씨, 아마씨유, 올리브유, 콩기름, 콩류, 견과류와 잎줄기 채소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고 안압 하강과 관련되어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염분은 논란이 많은 성분이기는 합니다만 심한 저혈압 환자에서 시신경 혈류 감소가 걱정되는 경우 적절한 염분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한국인 식단에서 염분 섭취가 부족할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오히려 많이 섭취하는 것을 경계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 만큼 극단적으로 염분 섭취를 안 하는 분만 아니라면 염분을 더 섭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혈압이 높은 분들은 염분을 많이 섭취하면 혈압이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녹차, 다크초콜릿, 블루베리, 와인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카테킨이나 와인, 포도껍질, 포도주스, 블루베리, 크랜베리, 견과류 등에 많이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 그리고 빌베리 등도 시신경 보호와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입니다. 은행잎 추출물인 징코빌로바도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있는데요. 다만 출혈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시거나 수술을 앞두고 있다면 1주 정도 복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최근에는 비타민 B3 일종인 니코틴아마이드의 망막신경절 세포 보호 효과가 알려져 경구용 보조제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음식, 건강기능식품, 영양제는 어디까지나 치료제가 아니고 눈 건강에 약간의 도움을 주는 보조요법에 불과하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하겠습니다. 굳이 비싼 돈을 주고 이런 제품들을 꼭 구매하셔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하루 3끼 일반적으로 건강하다고 알려진 음식들을 적정량 골고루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대부분의 경우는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의사가 처방하는 점안약 대신 이런 보조요법만 시행하신다면 녹내장은 빠르게 진행할 것입니다. 안압 조절이 안 된다면 실명할 확률이 크게 높아지는 것은 물론이겠죠. 효과를 보기 위해 보조식품이나 영양제를 과량 복용했을 때 전신 부작용의 위험이 올라가는 것 또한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것들을 정기적으로 복용하실 계획이라면 의사와 상담 후 안전한 방법으로 복용하실 것을 권합니다. 반대로 드시면 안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성분을 정확히 알 수 없는 약초나 약초를 우린 즙은 간독성, 신독성을 비롯한 많은 문제를 가져올 뿐 아니라 드물게 안압을 올리는 성분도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므로 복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또한 홍삼이나 인삼은 안압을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꼭 복용하고 싶으시다면 홍삼이나 인삼을 복용한 다음 약 2, 3주 정도 후에 안압을 한번 측정해서 먹어도 될지 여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시면 안 좋은 기호품과 자세도 있습니다. 흡연을 하면 혈관이 좁아져서 눈에 피가 덜 가게 돼 악영향을 미칩니다. 담배는 눈뿐만 아니라 몸 전반에 아주 큰 해악을 가져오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라면 꼭 끊으셔야 합니다. 술도 좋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술을 마실 때는 안압이 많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과음한 다음 날 안압을 재보면 안압이 다시 올라갑니다. 안압 수치가 짧은 시간 안에 과도하게 변하는 것은 시신경에 스트레스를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압 상승을 유발하는 자세나 동작도 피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심장보다 눈이 아래쪽에 위치하는 자세를 오래 취하면 안압이 올라갑니다. 대표적인 것이 물구나무서기, 거꾸리, 특정 요가 자세 등인데요. 이 자세에서 복압이 올라가면 안압이 더욱 올라갑니다. 따라서 어딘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윗몸 일으키기를 하신다거나 하는 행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넥타이를 꽉 조이는 습관, 너무 꽉 끼는 물안경을 끼는 것, 풍선불기나 관악기 연주와 같은 발살바 상황, 즉 입과 코를 막은 채 강하게 숨을 내쉬는 행위 또한 안압을 상승시킬 수 있겠습니다. 또한 주무실 때 옆으로 주무시거나 엎드려서 주무시면 더 아래쪽에 위치한 안구에 압력이 몰려 안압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엎드려서 주무시는 경우 베개에 목정맥이 눌릴 수 있어서 시신경 혈액순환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급적 바른 자세로 누워서 주무실 것을 권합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 최대한 녹내장을 빨리 발견하고 전문의와 함께 꾸준하게 관리하신다면 평생 시력에 큰 문제 없이 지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